성구 없이는 수리수리 마수리 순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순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 왕거 아니네 신기노 나무 사만 나무 다나모 도로 도로지메 사마 나무 사만다 오타나모 도로 도로지메 사마 옹도로도로님미 사바하, 개경에 무상심심이며 범인처망음난유 악어 문견 등수지, 원해 연해진시지 개법장지는 오만한. 오 마라나 마라나 오 마라나 마라나 천수천안관 자제 모살 왕대원만 무예 대미시 대나라 아니에 저 계속한 온대 비료원려공신방머지 천안, 광명 병안, 요, 진실, 어, 융, 선, 미, 렴, 무, 의 심, 냉, 이 미, 심, 송, 영, 만, 용, 치, 고, 영, 사, 멸 제, 제, 예, 요 철, 용, 중, 성, 동, 자, 호 백, 천, 삼, 매, 도, 논, 소, 수, 지, 신, 시, 광, 명, 당, 수, 지, 심, 시, 신 동, <목소리> 양, 보정모리 만평모 나음진송성기 소원종심시렴마나무대비완세여 아모나송지일체모함나 무대비완세여 원하초덕지에아 나무대비완해여원나송도일체육나무대비완세여 원아주등 뭐 선방편 나무대비관세여 안냐선 나무대비관세여 원아주등월고해 뭐 나무대비관세여 원아순등 뭐 이중도 나무대비관세여 원아주등 뭐 은정산 나무대비관세여 어나 속해 무이사나무대비관세여 엄성신 아야 향로산 도산야 체절 아야 향화탕 아, 아탕야 소멸 아야 향지옥 지옥창오가 아야 향악이 악이잡 보만아야. 양수라, 양심자, 모야 자동대지, 에, 나무, 안, 세, 운 모, 살, 마, 사. 나무, 대, 지에 모, 살, 마, 사. 나무, 천, 수, 모, 살, 마, 사. 나무, 대, 용, 모, 살, 마, 사. 나무, 대, 륜 모, 살, 안자제 아, 보살 마살 나무 중치 보살 마살 나무 화물 보살 마살 나무 수월 보살 마살 나무 군다리에 보살 마살 나무 십일 며 보살 마살 나무 제대 보살 마살 나무 본사, 아미타 몰라무 본사, 아미타 몰라무 아하골 심요장 모대다라이나무라타나다라야야나망아야바루기제세바라야문제산다바야아산다바야마가로 아예 소다라나 가라야다 사며, 나마카리다바이마마야바로이니에시바라 다바니라간다, 나마가리나야바이다 아다람 수바나 예염 살바보다 남파마마라 미수다감 다냐 다오마롱에 하로가 마지로 가지가란 예해 하네마하 달인, 아야, 우롱, 우롱, 할마산대야사대야 도로, 도로, 미연, 제 마, 미연, 제 다라, 다라, 달인, 나래, 재, 마라, 자라, 자라, 마라, 미, 마라, 아, 마라, 몰, 제 예. 아이미 살미 난 사야, 나베 살미 살미 난 사야, 모하냐라 미살미 난 사야, 우루우루 마라 우루아레 만나마, 나바 사라 사라, 지리지리 소로소로모차 못냐 못나야 내 날이 아니라 한터가마산날산 아파라 하리나 양만 양 사바 하신다야 사바 하마 신다야 사바, 사바 하신다 유예지 말라야 사바 하이라 사바 하라 몽아 <목마> 흰아 몽해야 사마 아나마 다야 사마 하냐 은아 용타야 사마 상가 습나네 모다나야 사마 다 나라야 사바 아 바마 사간다니 산이 나 아리 나이 나야 사바 마그라 절마 이바 산나야 사바. 나라야야 나마가야 바로 이제 세바라야사바 나모라다 나다라야야 나마가야 바로 이제 세바라야사마 나모라다 나다라야야 나마가야 바로 이제 세바라야사바 1세 동방별 도량, 2세 남방득천야, 3세 서방 우정토, 4세 북방별 낭가, 도량 청정 무하래, 삼모철용 강차지, 아금지, 송묘지는 원산야 비밀가오, 아속소조 제약업, 대유무시 탄님제, 일체양음내참에 나무 참계음양무성장물 보강왕아염료물일체양아자재력강물 백여강아사결증물 진이덕불 건강건강후보계산물 보강을 전묘음초낭물 한이양마아니무영물 무진양성항물 사자월물 한이 장 어+ 주앙물최보다 만이 승강물 탈생중재 <목소리> 금일참회 그 부도중재 <목소리> 금일참회 그 사음중재 금일참회 그 망어중재 금일참회 그 주요중재 금일참회 그 양설중재 금일참회 그 앙구중계, 금일참외탐매중계지매중계금일참외치안중계금일참외 백급청님계, 일념동당 진여하, 문어 초, 멸칭, 무유여, 재무자, 성종, 심기, 심양 멸시, 재영망, 재망, 심멸량, 궁어, 시정룡이긴 참외, 참외지 노옴 살바 못자 못니 탄다야 사바하하 살바 못자 못니 사바하 살바 못자 못니 산다야 사바하 존재 공동체 적정심상 소황일 체제 내라 문엉, 진시, 천상극, 인간, 수봉여, 물등, 우차여, 이루 정행, 무등등, 나무, 칠구지, 불모대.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 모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 모살. 으음, 벚개진어, 놈, 나무, 홈, 나무. 오신진어, 놈, 시리, 옴 시리, 옴 시리. 반인 시, 읍, 보살, 시미, 묘, 육, 자, 대 명, 왕, 진어. 오, 홈, 마, 니, 밤, 매, 모 홈, 마, 니, 반 매, 모 홈, 마, 니, 반 매, 우 존재주는 나무 사다나 삼양 삼문 나무 치남 단야 타오 자래 주례 존재 사바 아무리 모사바 아무리 모 자래 주례 존재 사바 아무리 아금지 송대 존재 측발무리 강대워 원하, 정리, 소음 명, 원하, 운덩에 원하, 성공, 빈장 음, 엉공, 중생, 성물도, 열애, 심, 대, 마르, 문. 원하, 영리, 사망도, 원하, 숙 탄, 탄, 김치. 원하, 상문, 물방도. 원하양수재무라원하불태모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 원하숙견합미타 원하분신변진찰 원하광로체중생발사홍서원중생 원내문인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야성중생서원로자성본내서원단자성법문서원항 자성 자성불도서원성 자성 원일발언이 김영래 사모 나무상류시방무나무상류시방무나무상류시방서나무상류시방무나무상류시방무나무상류시방불나무상류시방무나무상시방나무상시방나무상시방 <that's> <Into> <prayers> <that make sense>